바로 앞에 있나? 딴 데서 쏜다. 야야야야야. 차가 앞으로 안 가. 차가 왜? 아니 차 왜? Your DMR, I'm SR. 1, 2, 3. 매움. 어? 이거 또 어디야? 아, 염. 하이. 아니 후륜 구동인데 바퀴 하나가 남았잖아요. 그러면 가야 되는 거야. 왜 안 가? 아, 억까 좀 심한데 오늘 진짜로. 이종은 바퀴가 두 개여야 간다고요? 거기서 딱 바퀴가 터져 이상하게. 사륜 구동은 바퀴 하나쯤이야 그냥 굴러가야 정상. 저거는 픽업트럭이라서 후륜 구동인데 그래도 바퀴 하나 남아있으면 가지 않나? 보통? 왜 안 갔지? 자, 홀수 치킨시 3만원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직 팬티.
주키니 뚱땡이.
안 감사합니다. 여기는 또 처음 오네. 어? 저 여기를 와본 적이 없어요. 나 와본 적 없는 데를 온 게, 와본 적 없는 곳 오는 게 정말 제일 무서움. 인간 파밍이나 해야겠다. 보급 먹으니 잡으면 될 거 아니야. 이 주변에 있을 거 아니야. 걔를 잡자. 저 오리진이라서 근거리 싹 가능이거든요. 야, 이거 에이스잖아 이거. 뭐야? 왜 한 발씩 쏴? 뭐야, 이거 차가 두 대야 왜? 차가 왜 두 대야? 얘네 왜 한 발씩 쏴? 그리고? 낚시하는 거야? 홀라이컴? 낚시하는 것 같은데? 역으로 나도 낚시해야지 그럼. 베린이인 척 and 아니면 봇인 척 낚시하고 있거든요. 안 가? 야, 낚시하지 마라. 여보세요. 왜 낚시를 합니까 여기서 배그에서 임마. 여보세요. 쌀타니? 아, 이거 속내를 모르겠네. 우차 우차. 되나 이거? 어? 어? 넌 뒤졌다 너는. 야, 나 방금 고인물 루트 찾아왔어. 일로 와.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밑에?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야, 나 벌써 썩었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게 되네? 근데 얘가 2층으로 들어왔다는 생각을 할까? 못할 것 같은데 나는? 성간 뿌리 가라고?
나 오리진이야.
없는데? 아니, 이거 그 길을 모르겠어. 지리를 모르겠어. 어디니? 헤라이 씨벌 어디야? 여기밖에 안 남았는데? 어?
그거 죽이면 10만.
바로 갑니다, 형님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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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습니다. 이것이 돈의 힘인가? 아, 놀랐어. <laughs>
젠장.
세상에 10만원. 감사드리는 말씀 전해드리고. 휘, 휘, 휘. 데스턴 하기 싫어요.
아나 공포게임.
아니, 여기서 안 나왔어? 여기서? 저기.
나 안 보고 싶었나?
아, 보고 싶었습니다. 아, 10만원 감사합니다. 리액션, 아, 보급을 주고, 아니, 보급을 줬네, 나한테? 자, 어그 쓸게요, 이번 판. 잠시만요. 자, 심장이 너무 아프거든요. 진짜 너무 아파요, 지금 심장이. 하, 얘는 또 어디서 나타난 거지, <laughs> 진짜로? 와, 나 심장이 너무 아픈데, 진짜. 와, 씨, 와, 잠깐만요, 와. 후, 씨. 아, 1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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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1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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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 나 배그 못하겠다. <laughs> 나 배그 못하겠어. 나 배그 못하겠어. 어떡해. 나 못 나가겠어, 여기서. 나 무서워서 못 나갈 것 같아. 여기 또 있을 것 같아. 진정이 안 돼요. 진정이 안 된다고요. <laughs> 심장이 너무 아파요. 나 공포게임 하는 것보다 배그가 제일 무서워. 이게 뭐야? 이거 보신청하는 것 같아. 아유, 아이고, 이거 음주를 과하게 하셨네. 나오세요, 빨리. 아유, 안 나오시지? 나오시라고요. 아, 저 다음 손님, 아, 손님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제가 과음을 좀 많이 해가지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씨. 아, 안 떨어져, 시체가. 와, 내 세상이다, 와. <laughs> 와, 정말 편하군요. 이게 뭐야, 이게. 안녕히 계세요. <laughs> 좀 쉴게요. 예. 감사합니다.
심장이 콩닥콩닥.
잠깐만, 자기장이 여기네, 엔딩이. 나 여기 지리 몰라. 몰루. 나 지리 몰라, 여기 몰루. 나 지리 몰루. 여기 지리 아시는 분? 하... 하면서 배우는 거라고? 오케이. 난 몰루. 몰루. 이런 싹수 없는 자식.
따흑! 나야? 아! 계속 한 발씩 쏴. 봐봐. 얘 낚시한다니까 얘네? 아니 데스턴에서 낚시를 해? 그러니까 루트가 여러분들 어떻게 뚫냐면은요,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서 점프하면 여기 걸치거든요. 여기서 올라갈 수가 있어. 미션 받고 내가 올라와. 올라오고 내 위치 확인했죠? 올라오고 이제 미친듯이 푸시를 합니다. 오리진으로. 야, 방금 보셨어요? 야, 방금 봤어? 김연아 트리플 악셀처럼 이제 360도 턴한 거 봤어? 이거예요, 이거. 이게 고인물이야. 어? 이제 여기서 잡았어. 잡았는데 아니 갑자기 창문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야. 휘, 오, 따흑! 이렇게 잡은 거예요. 어? 얘가 어디서 왔냐면은 어센더 타워 이렇게 타가지고, 그리고 여기 창문으로 떨어져. 그리고 바로, 야, 이렇게 된 상황이에요. 저는 이제 미친, 야, 진짜 저 심장마비 걸릴 뻔했다니까. 호, 10만원 감사합니다. 따흑! 이렇게 된 거야. 응? 아무튼 뭐 재밌었네요. 올라이껌. 아이고, 오케이.
데스턴 치킨을 위한 오늘의 10,000원.
바로 그냥 이번 판 데스턴 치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펜 주키니 정부터 출발해가지고 드론 파밍 한 다음에 여기서 저것도 먹고 보급도 먹고 비밀의 방 간 다음에 좋아요. 예. 사실상 여기서 드론만 먹으면 되거든. 근데 여기서 진짜로 드론방에서는, 여기 드론방은 keycard가 무조건 떴거든요. 그러니까 립톤은 드론방이 많잖아. 그래서 다 안 뜨는 것 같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따로 있는 그 드론방들은 무조건 뜨는 것 같아. 보면. 헉, 드론 먹었죠? 바로 봐봐요. 내 증명해 주도록 하지. 무조건 나온다. 안 나올 시 방종함. 사람 없지, 사람 없지? 확인했지? 무조건 나온다니까?
고생해. 어여. 오늘도
조용 조용.
그냥 자고 싶었다고 솔직히 말해.
아, 오늘 게임 안 풀리네. 아, 거지 같구만 오늘. 어? 이걸 안 줘. 이걸 안 준다고. 말이 안 되는데? 차나 먹자. 차나 먹고 자기장 들어가야겠다. 저기 갈 이유가 없어졌다고요? 아닙니다. 예. 오늘만 안 뜬 거예요. 평소엔 뜨는데, 아, 오늘 좀 이상하네. 오늘 좀 월요일이라서 안 떴나봐. 와, 72명이 왜 이렇게 많이 살아남았지? 아니, 데스턴 진짜 그 뭐 프로 지망생들밖에 안 하나요? 나 진짜 경쟁자보다 빡센 거 처음 보네, 일반전에서. 자, 보급 먹으러 갈게요. 자기장도 집 해가지고. 아, 이미 먹었을 것 같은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추룹추룹 추룹추룹. 도망가. 도망쳐. 모두 다 도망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제발 할 수 있어. 딱. 아니, 왜 이렇게 나 요즘 배그만 하면 억까가 이렇게 심해? 어? 억까가 너무 심한데? 아, 이거 진짜 드론 써야 되나? 데스턴에서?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다. 자기장은 나이스하네요. 예. 개맛있겠다. 정말 맛있습니다. 아, 깜짝이야, 씨. 아, 왜 저기서 쏘는 건데? 아, 왜 저기서 멀리서 이렇게 쏘는 거야? 자기장 들어와, 이 자식. 찾았어, 임마. 꺼져. 아, 나 데스턴 빡겜하게 만드네. 저 빡겜 좀 할게요, 오랜만에. 예. 나이스. 보낼게요. 이 정도 맞추고. 일부러 보내는 거예요. One, two, 주키니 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